안녕하세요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오늘은 10차 모두 싹 뿌리는 날인데요. 한 이틀 늦었네요. 여러가지 사정이 있어서 약제 살포가 늦었습니다. 오늘은 파란 딱지 모두 싹 이제 마지막 뿌릴 거고요. 20리터 한 마리에 60cc 넣습니다. 그리고 칼슘 30cc, 카바는 전착제 이파리 마늘잎에 잘 붙으라고 10cc 넣고요. 이렇게 해서 난하고 새우란 뿌린 뒤에 마늘밭으로 가겠습니다. 오다 보니까 앞집에 장미도 이쁘고요. 또 새소리, 닭소리, 진짜 정겹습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새소리, 닭소리 듣고 또 해가 이렇게 지금 6시 정도 됐는데요. 지금 해가 뜨고 세상은 이렇게 변함없이 잘 흐르고 잘 가고 있습니다. 야, 저희 인생에 약간의 암초는 걸려있지만 또 열심히 살으려고 합니다. 사는 게 별거 있나요? 사는 동안 열심히 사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렇게 오늘도 변함없이 이렇게 또 나와서 이렇게 약을 할 수 있다고 영양제를 주고 마늘 잘 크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자체만 해도 행복한 겁니다. 열심히 살아왔고 열심히 또 살으려고 노력합니다. 이번 주말이면 항암제 주사를 맞든 약을 먹든 이제 본격적인 이제 치료가 들어갈 건데요. 예, 그렇습니다. 네, 항암만이라고 제가 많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이것도 열심히 먹고 저희 집 마당에 와송도 있으니까 그것도 조금 먹어보고, 이렇게 해서 치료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, 애독자 여러분들과 또 오랜 세월 또 같이 만나야 하잖아요. 이렇게 만나면서 저의 아픔도 얘기하고 살아온 것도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서 살으려고 합니다. 또 난도 좋아하니까 난도 캐고, 벌도 좋아하니까 벌도 취미삼아 기르고, 이런 식으로 저의 삶을 이렇게 이어갈까 합니다. 지금 고랑에 풀이 요새 비가 왔다고 어마어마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거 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몸이 회복되면 어쩔 수 있겠는데, 지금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왔다 갔다 해야 하고 해서 제 나름대로 처리를 할 거고요. 유기농 자재 모두싹을 뿌리면서 좋은 먹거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 애독자 여러분 행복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바랍니다. 새소리, 닭소리 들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난쟁이 토종벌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